자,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
Practice one. 빨리 해 계속.
가위바위보. 너 바보냐?
아, 미오.
다시.
아, I won. I won.
다시.
빨리 해, 빨리 해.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
하.
마지막. 어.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 아니지. 그건 cancel out. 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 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 Cancel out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
너는 왜 하나 없냐, 임마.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 가위바위보.
이제 마지막이다.
하나 빼기.
왜 너는 바꾸는 거야?
What the?
이제 마지막. 끝났다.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 넌 하나 빼라니까 왜 두 개나
No, I'm gonna take a.